안 돼.
음, 수술이 불가능합니다. 이거는, 이 병은 아직 개발되지 않은 병이어가지고요. 환자분은 하는 수 없습니다. 그냥 이대로 죽게 놔둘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병은 고치기 힘듭니다.
뭐라고요? 안 되겠어요! 어, 내가 그, 그 치료약을 만들어야겠어.
아, 아, 아니죠.
아, 아, 잘못 말했다. 아, 그게 아니라, 어, 어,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어! 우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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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시. 누구세요?
저는 박사입니다.
어, 박사치고 되게 못생기셨네.
음! 너 박사한테 그러나?
길막 좀 하지 마세요! 비켜! 진짜. 어, 급해 죽겠네. 아, 비키라고요! 비키, 비키라고! 비켜! 비켜! 아, 비켜!
야, 이 바보야! 난 박사라고!
비켜! 아, 비키라고!
내가 박사라면 박사임.
시작.
내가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.
하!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또 만나요. 안녕.